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꽃 이야기입니다. 메꽃은 산에 흔히 피는 꽃이라는 뜻으로 메꽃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는데 산보다는 묵은 논밭이나 물기가 약간 있는 풀밭, 길옆 같은 데서 흔히 자라는 여러해살이 덩굴풀로 꽃모양이 나팔꽃을 닮아 혼동하기 쉬우나 나팔꽃이 아침에 피는데 메꽃은 한낮에 피는 것이 다릅니다. 그리고 나팔꽃은 일년생인데 비해 메꽃은 다년생입니다. 봄에 땅속 줄기와 부드러운 어린 잎은 나물로 먹으며 땅속 줄기는 삶아서 식용하는데 녹말이 많이 들어있어서 춘궁기 때는 구황식물이었다고 하며 땅속의 하얀 줄기는 생으로 먹거나 구워서 먹는데 맛이 좋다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전초 말린 것을 선화라 하여 약재로 사용하는데 뿌리, 잎, 줄기 등 전체를 이용하며 이뇨, 강장, 피로회복 효능이 있어 방광염, 당뇨병, 고혈압 등에 사용하며 메꽃 뿌리와 잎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이뇨작용과 약한 설사작용이 있어서 변비를 없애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합니다. 특히 메꽃 뿌리는 비타민, 당분, 전분 등 영양소가 풍부하여 허약한 체질을 강하게 해주고 뿌리를 말려 가루로 만들어 기름과 섞어서 바르면 신경통이나 관절염으로 통증이 있는 부위에 통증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메꽃 뿌리는 성기능을 높이고 콩팥 기능을 높이는 데에도 효과가 좋아서 꾸준히 먹으면 콩팥의 기능이 강화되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이 차츰 건강해진답니다. 오래 먹으면 기운이 나고 살결이 고와지며 특히 남자의 발기부전, 정력감퇴, 양기부족, 조루나 여성의 불감증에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메꽃에는 큰 메꽃, 갯메꽃, 애기메꽃 등이 있는데 바닷가에서 자생하는 갯메꽃에는 약간 독이 있어서 먹을 수 없고 다른 종류는 모두 먹을 수 있으며 약으로 쓰이는데 메꽃의 맛은 달고 성질은 따뜻하다고 합니다. 메꽃의 꽃말은 수줍음, 속박, 충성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